크, 여러분 소름 돋지 않으셨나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음악을 전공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을 때 조금은 부담스러워요. 왜냐면 음악을 공부한 사람들은 제가 과찬을 하는지 있는 그대로 말하는지 다들 알 겁니다. 그래서 제가 최대한 있는 그대로 말을 하고 있는데 임영웅 씨가 워낙 훌륭한 인물이다 보니까 과찬하는 것처럼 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김 대표 너무나 과찬하는데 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임영웅 씨의 노래를 백 번 정도 들어보세요. 그러면 아, 김규남 대표가 과찬한 것이 아니라 그냥 말한 거였구나, 이러한 답이 내려지실 겁니다.
그 언젠가
크, 여러분, 임영웅 씨가 이 부분에서 감정을 지금까지 보여주지 않았던 그 뭘까요? 정말 깊은 감정을 다 묻혀줍니다.
우리 만날 수 있을까? 우리 만날 수 있을까?
이 전부분에서 그 감정을 막 묻혀서 우리 만날 수 있을까? 여기에서 그 감정을 한 번 더 터트리죠. 여러분, 소리를 지르고 고음을 낸다고 해서 감정을 터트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 명연기를 하는 배우들을 볼 때 막 오열을 할 때 우리가 카타르시스라는 것도 얻지만 오히려 속삭일 때, 또 대사를 치지 않고 표정으로 찡긋할 때 우리가 우리도 모르게 카타르시스를 느낄 때가 있어요. 여러분, 예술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큰 소리, 높은 음, 이것만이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속삭일 때도 낮은 음일 때도 우리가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 있는데 바로 이러한 장면이었어요.
만날 수 있을까? 좋던 수 있을까? 좋던 예전처럼
그쵸, 여러분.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임영웅 씨가 뒤에 후배들이 저렇게 코러스를 쫙 합창으로 깔아주고 옆에서 현악기들이 막 긁어주니까 임영웅 씨도 이게 막 올라온 거예요. 여러분, 현악기와 합주를 하신 분들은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는지 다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사람의 목소리는요, 무대를 뒤엎는, 또 관객석을 쫙 덮어버리는, 그렇게 말로 잘 표현이 안 되는 감동을 주게 됩니다. 임영웅 씨는 저 중심에 서 있기 때문에 제가 드린 이 감동을 누구보다도 크게 느끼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는 늘 냉정하던, 가슴은 뜨겁게 머리를 차갑게 그렇게 노래를 하던 아티스트 임영웅 씨가 이 무대만큼은 감정이 복받쳐 오른 거예요.
그때처럼 되돌아갈 수 있을까?
그때처럼 되돌아갈 수 있을까?
갈 수 있을까 할 때 순간적으로 쏟아내죠. 야, 여러분, 이거 어렵습니다. 우리가 레가토를 해서 가다가 갑자기 포르테시모로 탁 치고 나올 때 성대나 성대 주변근 그리고 호흡근들이 삼박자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삑사리가 나게 되어 있어요. 아니면 소리가 멎게 되겠죠. 그런데 임영웅 씨는 정말 적재적소에 너무나 완벽한 밸런스로 노래를 불러줘요.
만나면 무엇을 해야만 무엇을 해야만 할까?
우주 덕후 우리 임영웅 씨가 기획한 전 무대 디자인이 쫙 나오면서 임영웅 씨의 격해진 이 감정이 복받친 노래가 들려오니까 정말 뮤지컬을 하나 보고 있는 듯한 그러한 감동까지 들더라고요.
하염없이 눈물만, 하염없이 눈물만.
크, 정말 너무 좋지 않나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실시간에서 늘 말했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임영웅 씨 뉴욕 콘서트나 이런 해외 콘서트가 열리면 너무나 좋겠다. 정말 세계적으로 우리 임영웅 씨가 유명해지면 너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그런데 엘에이에서 실제로 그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여러분, 티켓팅 할 준비 되셨나요? 아니, 엘에이에서 티켓팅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번 엘에이 티켓팅에 성공하게 되면 비행기표를 사서 날아가 봐야겠는데요. 저에게 엘에이 티켓팅이 허락될까요? 그리고 엘에이에 사시는 우리 교민들은 너무나 행복할 것 같습니다. 아니, 나는 살아생전에 임영웅 얼굴 한번 볼 수 있을까? 라고 했던 분들, 야, 너무나 설렘으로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 저는 실제로 임영웅 씨의 노래를 직관하지 못했지만 실제로 직관하신 분들이 다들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야, 나 정말 황홀했다. 이렇게 황홀경을 표현하는 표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번 임영웅 씨 엘에이 콘서트도 꼭 티켓팅, 이 피케팅을 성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운 마음이 그리운 마음이
크, 이 부분 그냥 그리운도 아니고 그리운, 이렇게 긁어주는 소리까지 쓰죠. 여러분, 임영웅 씨가 트롯 부르는 거 이외에는 이렇게 긁어주는 소리를 쓰지를 않았어요. 그런데 참 오케스트라 버전이 뭔지 이렇게 임영웅 씨의 감정을 막 끌어올리네요.
서럽게 흘러넘쳐 서럽게
크, 서럽게 흘러넘쳐 할 때 이 경구개, 여러분 입안에는 혀로 이렇게 입천장을 긁어보면 딱딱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이 바로 경구개고요. 그렇게 혀가 뒤로 쭉 넘어가다 보면 말랑말랑한 부분이 나오는데 그 부분이 연구개입니다. 노래하는 사람들은요, 이 포지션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처럼 흘러넘쳐 할 때는 경구개에서 긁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소리를 두껍게, 소리를 좀 공명감 있게 하려면 연구개로 소리를 보내는 거고요. 노래를 그냥 하는 것 같지만 이렇게 각도별로, 포지션별로 소리의 질감과 색깔이 다 변하게 되는데 임영웅 씨는 이 부분에서 경구개를 긁어주는 테크닉을 썼어요. 참 임영웅 씨를 보게 되면 야, 저런 것까지 다 할 수가 있다고, 이런 생각이 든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임영웅 씨는 나중에 후학을 양성해야 된다, 이러한 말씀을 괜히 드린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천재들이 후학을 양성하게 되면 정말 또 다른 대박 천재가 태어나게 되는데, 탄생하게 되는데, 임영웅 씨가 제발 후학들을 많이 양성해주면 좋겠다, 이러한 생각이 들어요. 크, 여러분 소름 돋지 않으셨나요? 지금 저는 은유적으로, 추상적으로 좀 표현을 해볼게요. 예술은 추상적으로, 은유적으로 표현할 수밖에 없는 영역들이 있습니다. 제가 느낀 것은 어떤 거냐면 임영웅 씨의 소리가 마차를 타고 하늘 높이 쫙 나가는 느낌이 들었어요. 오케스트라 소리는 그렇게 만들어주는 힘이 또 있답니다. 실제로 오케스트라와 노래를 해보면 오케스트라가 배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내 소리가 오케스트라라고 하는 배를 타고 멀리 떠나는 느낌이 들어요. 실제로 노래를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합창을 해보신 분들도 오케스트라와 협연이 있으신 경험이 있다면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는지 다들 이해가 되실 거예요. 오케스트라가요, 이렇게 윙 긁어주면 사람의 목소리는 그 오케스트라를 뚫고 위에 타서 쫙 같이 나가주는데 이 시너지의 효과가 엄청납니다. 지금 제가 임영웅 씨를 볼 때 그걸 느꼈어요.
우리 만날 수 있을까? 우리 만날 수 있을까?
크, 자 보세요. 저렇게 소리를 마차에 태워서 큰 배에 태워서 쫙 보내주니까 저기에서 보고 있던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죠. 얼마나 좋았으면 소리를 지를까요? 여러분, 저는 솔직하게 노래가 끝나기 전에 환호성을 보내본 적이 없었어요. 그 누구에게도요. 그런데 임영웅 씨 무대에서 저도 저 부분에서 이야 라고 했습니다. 저와 똑같은 반응을 하신 분들 댓글창에 일 번 누르세요.
만날 수 있을까? 그리 좋던 예전처럼 있을까? 그리 좋던 예전처럼.
크, 자, 보세요. 저렇게 샤우팅으로 싹 질러놓고 디크리센도가 돼서 다이나믹을 피아니시모로 줄여서 임영웅 씨 목소리 하나만으로 대중에게 노래를 부르고 있죠. 그리고 무대 기획은 뒤에 밤하늘의 별들만 띄워놓고 스포트라이트가 임영웅 씨만 딱 비춥니다. 여러분, 저렇게 무대 디자인을 해주니까 우리가 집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대로 그냥 생짜로 밝게만 만들어 놓고 무대를 본다면 무대를 보는 맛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획도 디자인도 잘하니까 우리가 빨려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때처럼 되돌아갈 수 있을까? 그때처럼 되돌아갈 수 있을까?
오, 있을까 할 때 링 보이스가 나왔어요.
있을까? 있을까?
여러분, 이거 정말 대단한 거예요. 링 보이스는요, 성악가들, 뮤지컬 배우들이 정말 수년간 연습해야 겨우 튀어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는 링 보이스가 튀어나와요. 예전에 그날들을 부를 때도 제가 링 보이스가 발생한다, 또 그리고 데스노트를 부를 때도 링 보이스가 나온다 하면서 놀랐던 적이 있죠. 그런데 이 무대에서도 링 보이스가 나왔어요. 아니, 임영웅 씨 성대가 우리 인류를 한 단계 넘어선 성대인가요? 아니, 어떻게 링 보이스를 썼다가 발라드에서 필요한 테크닉을 썼다가 이렇게 스위칭이 맘대로 될까요? 여러분, 이거 정말 어려운 것입니다. 왜 링 보이스를 사용할 수 있는 가수가 발라드를 잘 못 부르는 이유를 아십니까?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거 습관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링 보이스라는 소리가 나려면 성대 표면이 굉장히 단단해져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링 보이스가 발생이 돼요. 그런데 한번 링 보이스가 나기 시작한 성대는 다시 발라드를 부르기에는 무리가 옵니다. 왜 무리가 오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매일 백 킬로그램 아령을 들던 사람이 일 킬로그램 아령을 들어보세요. 그러면 너무나 가볍기 때문에 오히려 컨트롤이 이상해집니다. 자세도 틀어질 테고요. 성대는 그거와 똑같습니다. 링 보이스라는 발성은요, 성대에 굉장히 과부하를 걸어주게 돼요. 그래서 발성의 연구가 부족한 사람들은 링 보이스가 잘 나지도 않고 혹 났더라도 금방 목이 지치게 되어 있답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는 너무나 특별하죠. 링 보이스도 될 수 있고 일반 대중가요가 필요한 발라드적인 소리도 낼 수 있고, 그리고 그 중간인 크로스오버 소리도 낼 수 있고, 참 연구 대상입니다.
무엇을 해야만 무엇을 해야만 할까?
그리고 제가 그때 분석 영상 때 후배님들 아니던가요? 라고 여쭈어봤잖아요. 왜 그렇게 합리적인 의심을 했냐? 보통 저렇게 합창단을 세울 때는 성악을 전공한 사람들을 세웁니다. 그리고 더 넓게 보면 뮤지컬 전공한 학생들도 세우죠. 그런데 지금 소리를 들어보면 합창단의 소리가 클래식 발성이 아니었어요. 굉장히 내추럴한 발성으로 합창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저러한 구성을 하지를 않습니다. 대부분 성악을 전공한 사람들이 합창을 하게 되지 저렇게 내추럴한 발성을 쓰는 사람들을 합창단으로 세우지를 않아요. 그래서 혹 임영웅 씨 후배들 아닌가 이런 의심을 했었는데 역시는 역시였습니다. 의리의 아이콘 우리 임영웅 씨가 저렇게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어마어마한 경험을 우리 후배분들에게 선사를 해주고 있네요. 너무 부럽습니다.
하염없이 눈물만
그런데 여러분, 저는 전문 합창단이 아니어서 더 감동적이었어요. 우리가 프로페셔널적인 것에 감동도 받지만 오히려 내추럴하고 조금은 부족한 것에 감동을 더 크게 받기도 합니다. 특히 어린 아이의 노래에서 우리가 그러한 감동을 느끼잖아요. 어린 아이는 바이브레이션을 할지도 모르고 그렇다고 해서 발성이 좋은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 순수함에 우리가 감동을 받고 눈물을 흘립니다. 지금 임영웅 씨의 후배분들의 합창이 저에게 그러한 감동을 줬어요. 굉장히 내추럴한 감동. 그래서 저는 이 다시 만날수있을까 오케스트라 버전이 너무나 소중합니다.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예전처럼 그때처럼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예전처럼 그때처럼.
크, 여러분, 임영웅 씨 손동작 보세요. 지휘자 같지 않나요? 여러분, 임영웅 씨가 훗날에 지휘까지 하게 된다면 야, 정말 레전드에서 레전드가 될 것 같은데 임영웅 씨가 이 지휘를 해도 너무나 잘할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면 형편없는 악플러들이 이런 말을 할 거예요. 임영웅이가 무슨 지휘를 하냐 이렇게 비아냥거릴 텐데요. 여러분, 지휘라는 것은요, 노래를 잘하면 잘할수록 잘할 수 있는 게 바로 지휘입니다. 음대를 다녀보고 많은 지휘자들을 만났을 때 실제로 본인이 노래를 어느 정도 하는 지휘자들이 지휘를 기가 막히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지휘자들이 성악을 공부를 합니다. 자, 이러한 관계성을 생각해보면 임영웅 씨는 나중에 지휘를 해도 야, 새로운 지휘 스타일이 나오면서 대중들을 깜짝 놀라게 할 것 같네요.
다시 우리가 만나면 해야만 할까?
다시 우리가 만나면 해야만 할까?
임영웅 씨가 바라보는 관객들을 볼 때 임영웅 씨는 참 가슴 벅차 오를 것 같아요. 임영웅 씨가 괜히 우주 덕후가 괜히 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저렇게 무대에서 노래를 부를 때 대중들은 하나의 점으로 보이겠죠. 그리고 핸드폰이라든지 응원봉을 흔들고 있기 때문에 다들 반짝반짝거리는 별들로 보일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우주가 되어야겠다, 더 큰 우주가 되어야겠다 라고 한 것은 교만한 표현이 아닙니다. 내가 당신들에게, 내가 여러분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할게, 이러한 말이 되는 거예요.
서로를 품에 안고서 하염없이 품에 안고서 하염없이.
저는 임영웅 씨의 저렇게 손 제스처도 너무나 마음에 들더라고요. 임영웅 씨가 저렇게 성공을 하니까 임영웅 씨를 따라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생겼는데, 죄송하지만 원조를 따라갈 수 없겠더라고요. 따라하는 건 좋습니다. 그런데 새롭게 자신의 것을 만들어내야 돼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안타깝게도 그 단계를 넘어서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임영웅 씨를 따라하더라도 임영웅 씨가 생각이 안 나게 따라해야 되는데 임영웅 씨가 생각이 나버려요. 그러면 그 따라함은 모방에서 끝나는 것입니다. 크, 브라보. <laughs> 여러분, 이야, 끝내주죠. 아니, 이런데 어떻게 영웅시대가 안 될 수 있지? <laughs> 여러분, 후반 부분에 합창단이 뒤에서 화성을 쌓아줍니다. 그런데 그 소리가 배운 소리가 아니라 너무나 자연스럽고 내추럴한 그러한 소리가 들려오니까, 야, 저는 익숙하지만 신선함에 너무나 큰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울컥병이 다시 도졌는데요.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야, 오늘 이렇게 임영웅 씨가 만들어준 레전드 무대를 보면서 분석 리뷰를 진행해봤는데 여러분들 좋으셨죠? 좋으셨으면 구독이다! <laughs> 여러분, 제가 이렇게 다른 사람들보다는 빠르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성실하게 임영웅 씨의 노래를 꾸준히 분석 리뷰해갈 테니까요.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임영웅 씨가 콘서트에서도 새로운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었다고 하는데 그 콘서트 영상도 공개가 되게 되면 제가 아주 성실하게 건실하게 분석 리뷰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오늘도 계신 곳에서 건강하고 행복하세요.